안녕하세요. 네. 오늘 도 지금 퍼크 댄스 시간 돌아왔습니다. 지난번에 했던 저희 아이엠 버스티드 이것서연습들 많이 하고 오셨나요? 네. 네. 지난번에는 저희가 1인으로 혼자서 싱글로 하는 그런 동작이었고요. 오늘은 2인이 같이 할수 있는 대형으로 해서 똑같은 아이엠 버스티드 똑같은 동작이지만, 이인이 했을 때는 이렇게 열동이 달라진다라고 저희가 교육하는 시간 같겠고요. 그 다음에 또 똑같은 동작을 가지고 같은 음악 아닌 다른 음악으로 했을 때, 또 이렇게도 보여진다라는 교육하겠습니다. One, 하나, 둘, 셋, 넷. 네. 요 정도 간격 유지해 주시고요. 남자가, 아니, 남자가 파트너 잡은 상태에서, 나 아, 파트너를 안으로 해서, 남자가 안에 딱 들어가서, 마주 보세요. 마주 보시고, 처음에, 네, 동작 똑같다고 했죠. 근데 잠깐 잊어버리셨을까봐, 그냥 천천히 이동박자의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 두번 가서 찍고, 왼쪽 두번 가서 찍으면 서로 헤어졌다가 만나는 거. 지난주에 이 동작을, 뭐라고 했죠? 슬라이딩 스텝이라고 했어요. 왜 슬라이딩인지, 문이 열고 닫힌다라고 하는 뜻인데, 그 동작이 그렇게 맞게 보이는지 한번 연습해 볼까요? 네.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시작! 오른쪽 두 번, 갔다, 왼쪽 두 번, 왔다. 네. 이게 서로, 서로 반대로 쭉 갔다가 서로 이렇게 겹쳐서 오는, 해서 슬라이딩 도라고, 어, 그런 도의 느낌으로 간다 해서, 슬라이딩 스텝이라고 합니다. 다시 시작 오른쪽 두번 하고 왼쪽 두번 났어요. 이 상태에서 찰스 스텝으로 앞으로 갑니다. 시작 오른발 왼발 오른발 갔어요. 그러면 서로 등을 지고 있게 됩니다. 파트너끼리. 이 상태에서 또 다시 오른쪽 두번 왼쪽 두번 시작 오른쪽 두번 하고 왼쪽 두번차고 뒤로. 뒤로, 뒤로, 팍! 하면 자기 파트는 원래 자기 자리로 돌아옵니다. 되나요? 네. 네. 그러면 음악 틀고 해보겠습니다. 네. 네. Slides, forward, spread, two, three, four, slide slider right. Slider left, We're gonna make a little change in it. Back up, everybody, quarter right, face of all your right flat. Slide right, two slides, left, two slides, forward, strut, two, three, four, slider right, slider right, slide left, back up right so in slider right, two slides, left, two slides, forward walk, two, three, four, slider right, slider left, back it up, quarter, right face, in clap, beginning, slider right, slider left, forward strut, one, two, three, four, slider right, slider right. Slide Slide right, two sides. Slide left, two sides. Harder, try. I think this is your best side. Slide right, slide left. Back up. Place the wall wait, and clap. Yeah. <laughs> 동작을 했을 때 어떤 느낌으로 보여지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저희 나라 민요로 장민의 신고산 타령이라는음원으로 해서 저희가 아이언 버스티드, 저희 율동 함께 하겠습니다 네. 네. 되죠. 네. 네. 집에서 네, 걷기 운수, 연, 운동이니까 네. 네, 건강하게 다음 만나는 시간까지 연습 많이 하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